지금 분모의 극한값이 영이기 때문에 분자의 극한값도 영이 돼야 됩니다. 따라서 자, 집어넣어주게 되면 a, 자, 코사인 영 도는 일이죠. 플러스 b는 영이 되죠. 자, 넘겨주시면 b는 루트 a 마이너스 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자, b 자리에 얘를 집어넣으면 식의 limit x는 영까지 x제곱분의 루트 a 마이너스 코사인 x, 자, 마이너스죠. 이게 마이너스 루트 a 빼기 일이 돼요. 자, 여전히 아직 분모가 극한값이 영이기 때문에 유리화를 해주셔야 되죠. 자, limit x는 영까지. 자, 분자는 제곱의 차가 됩니다. a 마이너스 코사인 x에서 얘 제곱 a 마이너스 일의 제곱을 뺀 값이 되죠. 자, 그러면 아, 제곱은 안 붙죠. 루트가 날아갔으니까. 자, a, a 없어지고 요게 플러스 일 됩니다. 그죠? 일 마이너스 코사인 x예요. 분자가. 분모는 x제곱에다가 자, 루트 a 마이너스 코사인 x 플러스 루트 a 마이너스 일을 곱한 식이 되겠죠. 자, 요때 다시 얘를 합차를 해줄게요. 그러니까 일 플러스 코사인 x를 곱하겠습니다. limit x는 영까지. 자, 여기에 일 플러스 코사인 x를 곱하면 제곱이 되죠. 사인 제곱 x가 되고요. 자, 분모 x제곱 있고, 자, 루트 a 마이너스 코사인 x 플러스 루트 a 마이너스 일, 여기에 일 플러스 코사인 x를 곱한 거죠. 자, 이제 x제곱이 사라집니다. 그죠? 극한값 일이죠. 자, 영 집어넣으면 일 되고 여기도 일이 됩니다. 그럼 분모에 남는 게, 자, 얘가 이죠? 이 곱하기, 자, 얘가 같은 식이 됐습니다. 이 루트 a 빼기 일이죠. 이런 식으로. 자, 얘가 십이분의 일입니다. 그럼 이게 얼마가 됐다? 삼이 돼야 됩니다. 루트 a 빼기 일은 삼. 그러면 양변 제곱하면 a 마이너스 일은 구가 되고요. a는 십이 됩니다. 자, a가 십이면 마이너스 루트 구니까 b는 마이너스 삼이겠네요. 자, 그래서 a랑 b랑 더한 값은 칠이 되겠습니다.